大家好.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선생 중국어 초급 정복을 함께할 저는 한메이로 한미라 중국어 강사입니다. 네, 여러분과 오늘 2차시 자, 我叫장용, 来自山东, 제 이름은 장용이고 산동에서 왔습니다. 라는 강의 진행해 볼 텐데요. 우선 강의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요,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을 소개하는 표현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핵심 문법에서는요, 형용사 중처, 그리고 전치사 自와 총의 차이점, 그리고 관형어의 순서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단어 학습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단어 학습 보니까요, 첫 번째 우리 自我 하면요, 자기 자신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 自我 뒤에요, 介绍라는 우리 소개하다란 동사 기억나나요? 介绍 하면은